뭐야, 왜 저래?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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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서몬이래. 구슬인가? 뭔가 소환했어.
뭐야?
뭐가 더 길어.
아, 왜 저래, 왜 저래?
왠지 낮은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지?
아, 왜 저래? 나 몰라.
맞지?
아, 씨.
구슬, 구슬.
시작하자마자 다 망쳤습니다.
9, 9, 9, 9, 98만? 98만? 이게 뭐야?
미친 새끼야.
야! 나무! 뭐야, 이 할아버지.
아, 나 미친. 아, 진짜 왜 이래. 또라이인가 봐.
아, 씨발. 야, 이거 어떻게 피해? 이러면은.
아니, 잠깐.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탱커는 이거. 야, 나 죽어. 나 간다?
야, 글로.
나 간다?
기다려봐. 살렸어?
탱커니까.
준아, 준아.
응? 뭐야? 시작했어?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뭐야?
몰라. 그냥 대사 치나 봐.
아, 본인들끼리?
뭔가 그건가 봐.
깜짝 놀랐네.
주르반처럼 말이 많은가 봐.
그니까. 나는 주르반.
잠깐, 일단 나 주 갖고 있어가지고, 일단.
뭐야? 응? 응?
스키?
야, 너 그거 아닌 것 같아. 너 거기로 가는 거 아닌 것 같아. 나 아닌 것 같아, 그거.
우와, 뭐야.
에?
저 디버프 가지고 뭔가 맞으면 뇌진탕 디버프를 일으킨대.
개미 점프!
뇌진탕 그거 아니야? 그 율동에서.
그치, 그치. 그 다음에 이거, 아, 이거, 아니, 아니, 나랑 멀리 있어봐. 어? 왜?
뭐지? 뭐가 문제 뭐지?
난 뭐였는데?
몰라, 난 가만히 있었어.
아, 미친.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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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괜찮아.
넉백 됐어.
아니, 뭐야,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어머, 칼라, 칼.
아, 아,
공명편 어떤가요?
합체 하나?
안녕하세요.
아니 이게 무슨 개 같은 경우야?
이게 이상해요.
어? 아니 이 자식 이거 미친놈 아니야?
누구 쟤네.
아니
진짜 합체?
게임이 이상해요.
이 여자 미친년 아니야? 아니 미친년 놈들 아니야 이거?
그래, 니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야, 얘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야?
내가 쓸게, 내가 쓸게.
이거 뭐야, 이건 뭐야?
너 살려줘, 다른 애들. 나 살려줘야 돼.
우와, 점프!
잠깐만, 야, 야, 나 살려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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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뭐야?
제발.
미안해.
저 뭐예요?
내가 너무 무력했어.
왠지 광인 것 같지? 이거 하울링을 한 거 보니까. 오케이, 안 가면 먹었고.
미친 앤가 봐.
아, 진심 어떡하라.
아, 나 이거 못하겠어, 이거. 잠깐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힐 좀, 힐 좀, 힐 좀.
장판이.
소환사야, 소환사야, 우린 할 수 있어.
항상 힘내봐.
소환사야.
소환사님, 소환사님, 제발요.
소환사님! 소환사님!
개새끼들아. 소환사. 소환사님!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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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을 하라고.
소환사님!
어,
부활을 해.
어떡해.
부활을 해.
소환사 뭐해? 치유술 쓰냐?
부활을 하라고. 부활을 해.
아니,
뭐야, 이거. 아, 아까 그거구나.
그거, 그 흰색 검은색.
아, 미친, 뭐야.
아.
뭐야, 이거 어떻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디서 나왔어, 빔.
그러면은 이거 흰색에 있다가 이게 저쪽으로 잡으면 빨간색 쪽으로 나올 테니까 이쪽에.
빨간색. 나는 이제 파란색으로 가면 된다. 이제 나는 파란색으로 가서. 아!
아, 아니구나. 이게
옆에부터 시작을 하는구나!
아, 뭐야. 뭐야.
<laughs>
뭐예요?
아, 그렇구나.
파란색으로 보니까 일단 빨간색에서 있고.
빨강, 파랑. 위로 올라가야 돼. 두 번째 칸에 있다가 위로 올라와. 니마.
미안.
니마! 니마! <laughs>
와, 이거
일어날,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와? 왜 이렇게 많이 오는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두 번째 칸에 있다가 위로 올라오라고 했잖아. 일단 힐할게. 잠깐만. 그게 훨씬 빠를 것 같아.
내가 우리 애를 패야 된다고?
저 딜 안 해요.
영딜.
미친놈아.
아, 아.
영딜.
저는 빵
경기만 키우고 있을게요.
아, 아, 이게 뭐야?
충격애를.
<laughs> 죄송합니다. 너무 소리 질러서.
진짜냐고.
어? 저 키보드에 손 뗄 거예요.
미쳤나봐. 미쳤나봐.
저 키보드에 손 뗄 거예요.
미쳤나봐.
분명 말했어요. 저 못 때려요, 이거.
아, 머리 아파.
이게 뭐야?
나 못 때려! <laughs>
안 돼!
사람이 이렇게 살아야 되나?
나 말했어. 나 못 때려.
아.
아유, 미친놈아!
나 못 때려!
진짜 이게 뭔데?
다들 밖으로 가져가서 플레이어를 어떻게 빼야 될지
뭐지 이게?
그거, 니어, 니어.
몰랐어.
니어, 이동장판, 이동장판.
나 이거 진짜 못하는데?
아, 이거구나.
니마! 저기요! 이동장판이라고 했잖아!
아, 난 내가 넉백 될 줄 알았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뒤쪽인가?
아, 뒤쪽이구나.
어,
큰일 났다, 나. 나 죽는다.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서 오케이.
가면 좋냐? 나 이거 못 살리는데.
소비자.
저 못 살려, 나. 나 죽어, 나 죽어.
또 광.
아니, 아니야, 광, 광, 광. 와.
예, 열었다.
예. 열었다.